평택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작은 행복을 찾아 떠나는 감성여행 평택 문화톡톡의 오소은입니다. 일제에 맞서 싸운 사람들, 죽음을 각오하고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일어선 뜻있는 사람들. 애국지사들은 독립운동단체에 소속돼 특명을 받고 의거를 일으키기도 했지만 조국의 광복을 위해서라면 이 한 목숨 아깝지 않다는 각오로 홀로 이를 단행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13일 우리시에서는 광복 70주년을 맞아 우리시에서 유일하게 생존한 이태순 애국지사의 자택을 방문했는데요. 조국의 독립을 위해 헌신한 데 대해 감사의 뜻을 전하며 가족들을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태순 애국지사는 충북 보은 출생으로 해방 전까지 임시정부 광복군으로 활동하며 독립운동을 실시했고 이에 대한 공로로 1982년 대통령 표창을 수상했는데요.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지사들의 정신이 우리 후손들에게도 전해지길 기원해봅니다. 온전한 나는 내가 진정 하고 싶은 일을 할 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나라는 존재가 살아있기 때문에 나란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저자 최진석 교수의 인간이 그리는 무늬 세 번째 이야기 시작할게요. 이념은 내 것이 아닌 우리의 것이다. 이미 있는 것들은 사람을 콘크리트처럼 굳게 만들어 객관적이거나 투명하거나 청명한 태도로 세계와 관계하는 데에 오히려 방해가 되죠. 마치 성공한 사람에게 가장 큰 적은 성공 기억인 경우와 같습니다. 성공 기억이 너무 강하면 새로 직면하게 되는 상황을 그것 자체의 맥락으로 보지 못하고 항상 성공했을 때의 그 맥락으로만 보게 만듭니다. 지난 시대의 기억으로 새 시대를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확한 판단은 불가능하겠지요. 그러면 두 번째 성공도 당연히 불가능합니다. 지속적인 성공을 하려면 자신을 지배하던 이전의 성공 기억을 벗어나서 새로운 상황을 새롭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세계를 보고 싶은 대로 봐서는 안 됩니다. 세계를 봐야 하는 대로 봐서도 안 됩니다. 오직 텅 빈 마음을 가지고 보이는 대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구절을 보면 좀 애매할 수 있어요. 머리로는 적당히 이해가 되는데 와닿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죠. 또는 역으로 이미 아는 지식을 통해서 세상을 이해하고 세상과 관계를 맺는 기반을 쌓을 수 있지라고도 생각할 수 있고, 이미 있는 것들이 도대체 무슨 근거로 사람을 콘크리트처럼 굳게 만들어버린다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실제 삶을 갖고 예시를 들면 훨씬 이해가 쉬울 거예요. 제 경우에는 불교의 가치관에 따라서 세상을 바라본 경험이 있어서 이해할 수가 있었는데, 이 책의 어떤 문장이든지 자기 삶에다 적용시켜서 그 문장이 구현된 예들을 찾아본다면 이해가 더 빠를 것 같아요. 인간이 그리는 무늬의 정체. 인문이란 인간이 그리는 무늬 혹은 결이라고 했죠. 다른 말로 하면 바로 인간의 동선입니다. 그렇다면 인문학은 당연히 인간이 그리는 무늬를 탐구하는 학문이 되겠죠. 지금의 학문 분류에 따라서 말할 때 인문학에는 대표적으로 문학과 사학, 그리고 철학이라는 세 분야가 포함됩니다. 줄여서 문사철이라고 하죠. 철학이든 사학이든 문학이든 인문학으로서의 그것들은 모두 인간이 그리는 무늬, 즉 인간의 동선을 알려주려고 하는 학문들이죠. 언어의 수사적 기법을 사용하여 감동의 형식으로 인간이 그리는 무늬의 정체를 알게 해주려고 하는 것이 바로 문학입니다. 사건의 시간적인 계기를 재료로 삼아 인간이 그리는 결의 정체를 알게 해주려고 하면 사학이 됩니다. 명증한 범주와 개념들로 세계를 포착하여 그것들의 관계 및 변화에 대한 분석을 통하여 인간의 동선을 알게 해주면 바로 철학이 되는 것입니다. 인문학에서 문사철 모두가 중요하단 건 알고 있었는데, 문학은 인간이 그리는 무늬를 언어 수사적 기법으로 보여주고, 사학은 사건의 시간적인 계기의 연결을 통해 인간의 결을 보여주는 것이라면, 철학은 증명된 것들로 인간의 동선을 보여주는 것이라니. 그래서인지 요즘 소설을 읽을 때마다 주인공들의 모습과 묘사의 극치를 담은 문장을 더욱 꼼꼼히 보게 되는데요. 소설 읽는 게 참 재밌더라고요.
최대의 복지 시책은 내가 원하는 일을 하면서 자기 성취를 이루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청장년층의 취업난과 기업의 인력난을 동시에 해소하면서 시민 모두가 행복한 삶을 꿈꿀 수 있는 특별한 행사가 열리는데요. 2015 평택시 일자리 박람회가 오는 27일 이충문화체육센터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관내 기업 중 구인을 희망하는 40개의 업체가 참가해 취업을 희망하는 구직자들을 위한 채용의 기회를 제공하는데요. 구직자에게는 취업의 기회를, 기업에게는 우수인재 채용의 기회를 제공할 이번 행사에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작은 행복을 찾아 떠나는 감성여행 평택 문화톡톡의 오소은이었습니다.